어디 다녀야 되냐, 물을 마셔야 되냐, 밥을 먹어야 되냐, 이런 거 하나부터 끝까지 저한테 다 물어보니까 같이 못 살겠어요.
저희가 찾아가 봤습니다.
엄마 대 아빠.
아, 근데 엄마 대 아빠는 원래 좀 어렵지 않나요?
그러네요. 짜장면 대 짬뽕. 그쵸. 이것도 좀 어렵죠.
네, 잘 모르겠습니다.
네네네. 그럼 똥 마려울 때 똥 싸기 대 똥 마려울 때 똥 참기. 좋아요. 예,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죄송합니다.
네. 자, 제 손에 10,000원이 있고 100원이 있습니다. 선택하시는 금액을 드릴 거예요.
이걸 고르면은 고른 걸 저한테 주신다고요?
네.
야. 아, 잠깐만요. 진짜 어렵네요. 와, 나 왜 이런 걸 이렇게 못하지? 진짜 미치겠다. 자, 죄송합니다.
뭐 딱히 선택을 하시기 힘들었던 순간이나 뭐 아니면 언제부터 이러신 건지.
저도 이게 사실은 좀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 좀 그런 기억이 하나 있기는 해요. 엄마가 저한테 너 뭐 떡볶이 먹을래? 돈가스 먹을래? 돈가스를 선택을 했었고, 그리고 나서 저는 좀 냄새로 기억나는 거 아세요? 뭔가 병원 냄새 같은 게 막 근데 그 느낌이.
어렴풋이 기억나는 그날의 이야기. 동생 서은혜 씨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물어봤습니다.
고래. 저는 사실 그때 할 이유가 없었거든요. 그 수술대 위에서 도망가 버린 거예요. 바지 벗은 상태로. 그래서 이제 제가 하게 된 거죠.
그럼 언택 씨가 선택을 안 하셔서 동생분이.
그쵸. 너무 서운해요.
전문가를 만나봤습니다.
지금 증상을 제가 봤을 때는 바다에 인접한 우리 반도 국가 있죠? 그쪽에서 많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이게 바로 whale hunting syndrome, 한국말로 고래잡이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결정장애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고래 사냥입니다. 고래 사냥이 두려워서 그날로 생긴 그 트라우마 때문에 선택을 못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원인인 고래 사냥을 해야 합니다. 혹시 동생분은 고래를 사냥하셨나요? 네, 좋아요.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하면 같이 샤워를 하는 겁니다. 하면서 이 고래 사냥의 장점을 말해주는 거예요. 자, 제가 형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.
이야, 좋다.
더 하셔야죠. 더.
이야, 깨끗하다.
더 디테일하게.
야, 청결하다.
좋아요, 좋아요. 계속, 계속.
모양이.
왔어? 나 이거 여기까지 다 될까?
닫아. 나는 오랜만에 목욕탕 가자.
그래.
서은혜 씨에게 모든 결정을 맡겨온 서언택 씨. 앞으로는 굳건히 결정할 수 있는 날이 찾아오길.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들어오세요.
언택 씨, 어디 불편하세요? 아, 저 이거 병원 갔다 왔어요.
예?
<laughs> 이게 해보니까 일단 깨끗하고 청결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모양이.